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참 암울합니다. 대통령 탄핵, 좌파 우파, 극한 상황은 원망 일색입니다. 윤 대통령 탄핵 반대 우파 집회는 언론에서 잘 안 다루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좌파 집회 방송 편성은 대단히 우월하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방송사 기자가 노조에 가입된 것은 우리가 어제 오늘 아는 일이 아닙니다. 노조가 장악한 방송, 편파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두고 공중파 등 방송사들이 좌파를 지지하는 탄핵과 관련된 집회 방송은 극대화로 가면서도 우파 탄핵 반대 방송 분량은 적어 불공정한 원성이 언론 노조 기자들과 데스크 영향력으로 진단되고 있다는 것이 우파들이 주장하는 반발입니다. 광화문에서 우파는 그야말로 구름인파가 모였습니다. 그러나 방송은 축소됐습니다. 좌파 집회는 뻥튀기 인원 등으로 기사가 나가 방송 분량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공정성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됐다라는 국민 원성이 큽니다. 언론 신뢰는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이런 불공정한 방송 자태가 목불인견이라고 국민은 배신감에 치를 떨고 있습니다. 좌파 부역자 언론을 꼭 기억하겠다고 합니다. 중립을 지키지 않은 좌파의 방송이 된 공중파를 두고 한 말입니다. 애국단체의 한 임원은 취재와 관련해 노조 기레기가 일선에서 기자활동하면서 방송 방향 또한 데스크 변질은 심각하다고 합니다. 도를 넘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편집과 경영 분리에 있어 노조 장악은 공정성이 사라진 지 오래된 현실이라고 합니다. 언론에 대해 희망은 사라졌다고 합니다. 유튜브 방송 실시간과 녹화 방송을 서로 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고 있고 그래서 보고 있다고 합니다. 방송이 미워서 유튜브로 뉴스와 언론의 동향을 바꿨다고 합니다. 실제 언론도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유튜브 뉴스를 평가절하하고 있습니다. 편향된 방송을 공중파가 하면서도 평가절하하는 내용은 뭘까요? 이거야말로 내로남불이라 생각됩니다.
국민도 공중파의 방송을 편향적이라 신뢰하지 않고 있습니다. 입맛에 따라 힘센 세력의 부역자 방송 등이 된 지 오래됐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공중파 방송을 향해 부끄러움을 하려고 일침을 가해 썩었다는 시선입니다. 노조의 절개가 됐다는 것이 유튜브들의 말입니다. 이런 정도로 질타를 받았다면 공중파가 공정한 방송을 해야 되는 것이 맞다고 해석됩니다. 지난 28일 광화문 탄핵 반대 인파만 보더라도 탄핵 찬성보다 월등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광화문 도로를 꽉 메어버린 탄핵 반대 방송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부 나온 공중파는 있지만 옆에서 탄핵 찬성 집회와 오히려 동등한 그림을 비춰주었고 인원이 반토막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인원이 더 많은 것처럼 나오는 그림을 보면서 이게 현실이구나, 이렇게 언론이 썩어버렸구나, 신뢰할 수 없구나, 그 사실을 보고 본 기자도 한심함을 느꼈습니다. 비슷한 그림을 내보내는 방송, 우파 탄핵 반대와 관련해서 빼버렸다는 사실입니다. 공중파 방송이 한쪽으로 매몰된 탓이라고 합니다. 집회 인원 또한 뻥튀기한 가짜뉴스 방송을 국민은 보면서 화가 나 채널을 돌려버렸다고 합니다. 이런 방송을 누가 신뢰하겠냐, 이런 지적은 너무도 뼈아픈 민낯입니다. 언론의 밑둥은 이미 변질된 상황이고 선동만 일삼고 있습니다. 실제 나라는 탄핵 정국을 남발하는 의회주의 독지가 됐지만 말입니다. 이런 의회가 헌법을 내세워 국가 자체를 마비시켜 실제 내란의 부역자지만 오히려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윤석열 대통령. 그런데 지지율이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얼마나 국회가 탄핵을 남발하여 이 국가를 어렵게 만들고 있는지 반증된 사실이라 하겠습니다. 대통령직을 수행하는 당시보다 지지율이 올라간 윤 대통령. 헌법재판소 탄핵 준비가 고작인데 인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파 결집을 불러와 지지율이 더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멸의 길로 들어서는 야당의 모습과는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국민은 광화문 우파 집회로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길고 짧은 건 돼봐야 알겠지만 과연 내란의 가결이냐 부결이냐, 양쪽 모두 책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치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사실, 가결 부결을 떠나서 대한민국을 이렇게 엉망으로 만든 정치인들, 국민은 꼭 심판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탄핵을 현재에서 인용하면 대한민국은 중국에서 더 이상 버틸 디딤돌이 상실돼 중한파 좌파에게 대한민국이 먹혀 추락은 뻔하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남북한은 생태계 자체가 다르게 탄생된 나라로서 남침으로 초토화가 됐지만 견디고 세계 부국으로 떠올랐습니다. 이런 나라가 이렇게 망가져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세워진 나라를 말아먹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국민 여론은 다 되어도 이재명 범죄자는 안 된다는 분노의 눈물을 쏟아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현수막을 보면서 기가 찼습니다. 그래도 일국의 야당 대표입니다. 범죄야 일부 판단을 받고 심판을 받았지만은 계속 범죄는 소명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 범죄자라는 소리는 일단 법의 판단을 받았기 때문에 이 단어는 무리가 없을 듯 보입니다. 그러나 다른 여죄는 아직 재판 도중입니다. 그런데 범죄자라는 소리가 스스럼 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개인을 떠나 공당의 대표로서 부끄러운 삶을 살았다는 것으로 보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좌파 탄핵과 우파 방어는 전쟁입니다. 두동강이가 난 정치권은 국민도 두동강이를 냈습니다. 이런 미움의 대상들이 바로 누굽니까? 조기 대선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게 면책권을 주는 것으로 불가하다는 것입니다. 미국도 우려감을 표하고 있는데요. 의회 독재가 윤석열 대통령이 직을 수행해도 입법권 남발로 예산도 다 잘라서 식물 정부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정말 민주주의가 바로 세워졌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그 바로 세워진 민주주의를 이렇게 난장판으로 의회가 만들어 버렸다라는 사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는 파탄 직전이라 국민 생활고 고통은 심각합니다. 연말 특수는 사라져버렸습니다. 또 새해도 어떤 결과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점점 더 경제가 어려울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자영업자들의 원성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달러와 무관하게 원화 추락은 기업 생태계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권리를 찾기 전 의무를 생각하는 국민이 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은 어떻게 세워진 나라입니까? 국민은 할 도리를 해야 합니다. 민주당과 부역자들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직에서 물러나게 했습니다. 윤 대통령도 다시 물러나게 하도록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잡아먹을 듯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모습이 국민의 눈에 정상적으로 비추어질 것인지 민주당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탄핵의 열차는 떠났습니다. 헌재에서 잘 판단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민주당이 계속적으로 선동질하는 사실, 이건 문제가 있다고 생각지 않습니까? 또 권한대행까지 탄핵함으로 인하여 대행체제를 만들고 과연 이것이 옳은 정치인지, 이 후폭풍의 역풍은 결국 민주당에게 돌아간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왜 계엄을 했을까? 정말 이해가 되는 대목도 있습니다. 그런 모험을 왜 했는지 이제 국민은 다 알고 있습니다. 영구 집권을 누리기 위해서 계엄을 했을까요? 아닙니다. 대한민국 헌법에는 대통령 시효가 정해져 있습니다. 민주당이 거대 야당인 이상 영구 집권은 있을 수 없는 것이 대통령의 현재 모습입니다. 나라를 지키고자 결단을 내렸다는 평가와 결정적인 행동은 선관위 부정선거 의혹을 밝히려는 뜻이 최종 목표였다는 것입니다. 이와 달리 범죄자에 대한 재판은 왜 이리 늦냐고 국민들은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거대 야당 탄핵이 그리 무서워 그런 것인지 군인들까지 눈물을 질질 짜는 모습. 이북이 전쟁을 일으켜 쳐들어온다면 질질 짜는 군인들이 우리 국방을 지킬 수 있는 모습일지 상당한 의문이 들고 있습니다. 계급장을 떼버리라는 비난 섞인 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미쳐가고 있습니다. 선동에 미쳐가고 있습니다. 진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연일 가짜 뉴스 등 뉴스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국민은 착각 속에 빠져 있습니다. 선동하는 개인 언론인을 불러 국회도 핑퐁을 치고 있습니다. 증인이 아닌 참고인으로 불렀습니다. 모두가 미쳐가는 이 나라, 국회가 미쳐버렸기 때문에 이런 혼란을 야기시키고 있다라는 지적입니다. 대한민국 미래가 이래서 불투명하게 됐습니다. 이거야말로 진짜 내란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사회학 종기를 반드시 도려낼 시기가 됐습니다. 선관위 서버를 해부해야 합니다. 원인은 취해복권 후 선관위였습니다. 이로 인해 계엄이 출발됐다고 합니다.
사법부 선관위가 일심동체 수장이라 국민의 뜻을 무시해도 되는가 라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실을 밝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당당하다면 서버를 확인 못할 이유가 없다고 합니다. 정치인들은 이도 시대처럼 노론소론 당파 싸움만 일삼고 있습니다. 박쥐와 같은 정치인들의 행동은 기회주의로 가득합니다. 같은 인생을 살면서도 하늘의 무서움을 모르고 있습니다. 국민을 모른다 그러면서 국민을 팔고 있습니다. 국민은 뭐가 중요한지 나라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똑똑한 정치인은 여야 모두가 배척하고 있습니다. 기회주의자들만 판을 치고 있습니다. 속내 신문을 갖춘 다음에 정당에 들어가 부역자 짓을 하고 있습니다. 잘 추리라는 국민의 명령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방송 잘 들으셨습니까? 이 나라가 너무도 암울합니다. 기자들의 눈이 나라가 암울해도 해야 할 일은 해야 하기 때문에 방송을 통해서 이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뜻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2025년 여러분의 가정에 평화가 깃들기를 바라며 기자들의 눈 김양훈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